You're listening to one oh two point six, and this is
코인을 가르쳐주는 남자 김선생입니다. 이번 종목은 이오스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오스 오늘 기사 한번 볼 텐데 사실 기사 내용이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뭐만 보면 된다? 차트만 보면 된다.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차트 굉장히 쉽습니다. 아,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첫 번째 봐야 되는 부분이 뭐죠? 최근에 상승 나왔을 때, 자, 거래량을 동반했다 안 했다? 거래량을 동반을 했다. 자, 그러면 진짜 상승일까요? 가짜 상승일까요? 진짜의 가능성이 높다. 자, 지금부터 해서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작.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죠. 자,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자, 조정이 들어왔을 때 해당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을 동반했나요? 안 했나요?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았다. 그럼 이건 뭐다? 가짜, 가짜 하락의 가능성이 높다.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해야만 진짜 상승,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는 상승이나 하락은 가짜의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어떤 패턴들이 나올지 제가 시나리오를 몇 가지 좀 이야기 드릴 텐데, 크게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아, 이전 고점 부근 있죠. 이, 이전 고점 부근까지 상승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바닥을 다잡고 상승의 시작점, 이 시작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재상승, 즉 고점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시나리오도 아셔야 됩니다. 이 시나리오가 어떤 시나리오냐면, 자, 아주 간단한 시나리오입니다. 자, 상승의 시작점, 상승 나왔죠? 조정 나왔죠? 바로 저항대를 뚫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이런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어, 분명하게 두 가지가 동반이 될 텐데, 첫 번째는 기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떤 기사? 호재성 기사. 자, 호재성 기사가 나오면서 바로 이 구간, 장기 이평선 구간이죠. 구천오백칠십 원을 돌파하면서 바로 크게 양봉 나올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린 두 가지 시나리오를 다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자, 내가 단기로 접근을 했다. 자, 단기로 접근을 했다. 그러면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이죠. 자, 요 아래 구간 얼마죠? 팔백삼십 원 구간. 자, 조정의 저점, 저점 부근 바닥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손절가 팔백삼십 원을 깨지지 않는 선에서 보유한다.
자, 요, 요런 전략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상승 이후에 조정, 그 다음에 지금 바로 반등 나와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자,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다. 자, 음봉이라든지 아니면 자, 추세 전환되는 캔들 뭐 있죠? 뭐 아랫망치형 아니면 도지 캔들. 자, 상승 나왔을 때 이러한 캔들 두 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겠죠? 매도하시면 됩니다. 왜? 우리는 두 번째 시나리오를 생각하셔야 되니까. 자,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 이 조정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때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담으신 다음에 다음 삼 차 상승 때, 자, 세 번째 상승 구간 때 일 차, 이 차, 삼 차 구간에서 다시 한번 수익 내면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번에 조정 이후에 상승이 나와주는데 이 장기 이평선 구간 구백오십칠 원을 바로 뚫고 나가준다 라고 하면 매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장기 이평선을 뚫었다 이 얘기는 사실 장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장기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얼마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장기 이평선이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전 어깨점, 자, 세 번의 상승이 나와줬을 때는 이전에 고점 부근 근처까지, 즉 천구백십삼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 만약에 이 구간도 역시나 조정받고 나서 하락, 하락 시그널 준다라고 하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 이 구간 역시 좀 쉽게 뚫고 나간다. 천구백십삼 원까지 뚫고 나간다. 그 다음 어떻게 해야겠죠? 이 구간을 보는 게 아닙니다. 자, 그, 그 다음 구간을 보셔야 되는데, 자, 그 다음 구간은 자, 이 구간에서 매물 자체가 다 소화가 됐고 다 졌고 다 다지는 가격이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 구간을 먹을 수 있는, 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구간까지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가장 상승의 시작점, 지금부터 상승이 나올지, 그리고 이 구간을 돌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장기 이평선이 돌파가 돼야 된다. 이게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전 고점 부근 돌파가 나와야 된다. 만약에 돌파가 나왔다. 이제 기대값은 이 구간이 아닙니다. 자, 이런 구간이 아니라 기대값은 어디다? 여기다. 자, 이렇게 이오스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조금 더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이 해당 차트 말고 이 저만의 기술, 저만의 노하우가 들어간 차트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딥하게 좀 해드릴 건데, 자, 저만의 노하우가 들어간 차트입니다. 자, 제가 이야기 드렸었습니다. 아, 물론 저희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이 알고 있으시겠지만, 뭐 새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든지 새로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제 차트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 차트는 자동적으로 시그널을 줍니다. 자, 시그널을 주는데 두 가지 시그널을 크게 주죠. 자, 첫 번째는 buy 신호입니다. 자, 매수하는 타점을 드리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셀 신호. 자, 매도하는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저는 지금 보는 게 아니라 이미 해당 자리에서 맥점에서 거래량을 동반하기 전에 어, 매수 타점 줬다 안 줬다? 매수 타점 줬다. 자, 제 차트 이력을 좀 보면, 자, 이전 구간이죠. 자, 이런 구간에서만 타점 가져가셨어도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어, 그 다음 타점입니다. 이런 작은 구간에서 들어간다 하셔도 역시나 이십이 퍼센트. 만약에 큰 구간, 요런 구간에서 들어갔다라고 하시게 되면 칠십 퍼센트짜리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타점의 기술입니다. 요런 기술을 좀 아시고 투자해야만 진짜 내 소중한 자금 지킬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내가 차트 보는 방법조차 모른다 하시는 분들, 차트에 대해서 제가 직접 일 대일 과외 해드릴 거고, 이 시간이 없어서 타점 바꾸신 분들, 내가 차트를 보는 방법 모른다 하신 분들, 차트에 대해서 제가 직접 공부시켜 드릴 거고, 시간이 없어서 타점이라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buy 타점, 셀 타점 받으실 수 있게끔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착순 딱 백 분께만 이 해당 차트 설정하는 방법 무료로 가르쳐 드릴 건데, 자, 이렇게 도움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오스뿐만 아닙니다. 이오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전부 다 타점이 자동적으로 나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 자, 리플 타점 자동적으로 나가고요. 자, 비트코인. 자, 비트코인 역시도 자동적으로 타점 나온다 안 나온다? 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해당 부분 전부 다 받아갈 수 있게끔 제가 도움 드릴 거고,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오스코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고 생각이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